안녕하세요, 여러분. 중학교 삼 학년 영어교사 장소영입니다. 저희 오늘 중학교 삼 단원 본문 이어서 해볼 건데요. 이미 배우셨던 분들은 복습한다고 생각하시고요. 어, 새로 배우신 분들은 또 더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을 하기 전에 어, 단어들을 미리 공부를 좀 하실 건데요. 여러분들 앞에서 배운 이 단어들 잘 먼저 기억을 해주세요. 한번 같이 따라 읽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when, when. 뭐뭐 할 때 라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sister, sister. 여자 자매를 뜻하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누나, 언니, 여동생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adopt, adopt. 입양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Raise, raise. 기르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donate, donate. 기증하다 혹은 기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charity, charity. 자원단체 혹은 자선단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 단어 protect, protect. 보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 south, south. 남쪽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단어 parent, parent. 부모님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단어 tell, tell. 말하다라는 뜻인데요. Tell의 과거형은 불규칙 동사라서 told, told. 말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 단어 near, near. 가까운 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단어 future, future. 미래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배운 단어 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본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When I was five, my little sister Olivia and I each adopted a cheetah. 한번 따라 읽어보셔야겠죠? 자, 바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아까 뭐뭐 할 때라고 했었죠? I 내가, five는 오죠. 그래서 내가 다섯 살 때, 내가 다섯 살 때 my, 나의 little, 작은 sister, 아까 여자 자매를 뜻한다고 했었죠? 근데 여기선 앞에 작은이 왔으니까 작은 여동생이 되겠네요. 여동생. 음, 나의 여동생 이름은 올리비아죠? 나의 여동생 올리비아 그리고 나는 each, 각각이라는 뜻입니다. 각각. 그 다음에 여러분이 adopted 보시면 ed를 빼고 한번 보세요. 아까 입양하다라는 뜻이었죠? 입양하다라는 뜻인데 ed가 붙었으니까 과거형이 되어서 입양했다. 뭐를 입양했냐면 치타를 입양했다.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내가 내가 다섯 살 때 나의 작은 여동생 올리비아 그리고 나는 각각 입양했다. 뭐를? 치타를. 그래서 여러분, 각각 한 마리씩 치타를 입양한 거니까 총 몇 마리? 두 마리를 입양한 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장이죠. Did we raise cheetahs at home? 자, raise는 여러분 기르다라는 뜻이었죠? 그 다음에 치타 뒤에 s가 붙었네. 그럼 그냥 치타가 아니라 치타들이 되겠죠? 여러 마리. 그 다음에 home은 집이란 뜻이죠? 음. 우리가 치타들을 집에서 길렀을까요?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카터랑 올리비아가 치타를 집에서 키웠을까요? 한번 볼까요? 바로 대답이 나오죠? No! 뭐래요? 집에서 키웠대요? 아니면 아니래요? No 했으니까 아니라는 얘기가 되겠죠? We donated to a charity that protects wild cheetahs in South Africa. 따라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해석해 볼게요. No, 아니요. 우리는 donate, 기부하다였죠? 기부하다? 근데 뒤에 뭐가 붙었어요? ed가 붙었으니까 기부했다. 과거형이죠. 어디에다 기부했냐면 charity, 자선단체라고 했었죠? 네, 그 자선단체 뭐 하는 곳이냐면 protect, 보호하다죠. 보호한대요. 뭐를 보호하냐면 wild, 야생 치타들.
근데 어디에 있는 야생 치타냐면 south, 남쪽 아프리카에 있는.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 아니요. 우리는 기부를 했어요. 어디에 기부했냐면 자선단체에 기부를 했어요. 근데 그 자선단체는 남아프리카에 있는 치타들인데 야생 치타들을 보호하는 단체죠. 그래서 우리는 남아프리카에 있는 야생 치타들을 보호하는 자선단체에 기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집에서 기른 게 아니라 단체에 기부를 했다는 얘기겠죠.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Our parents told us that if we did not protect them, we might not be able to see cheetahs in the near future. 한번 따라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해석해 볼게요. Our, 우리의, parents, 아까 부모님이었죠? 우리의 부모님은 told는 tell, 말하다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말했다. 불규칙 동사입니다. 누구한테 말했냐면 us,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중요한 단어죠. If, 만약에 우리가, 여기는 protect부터 보도록 할게요. protect, 보호하다죠. 보호하다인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did not이 나왔네요. 여러분 not은 아니다라는 뜻을 가진다고 했죠? 그러면 보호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만약에 보호하지 않는다면 누구를? 그들을. 여기서 그들은 야생 치타들을 말하는 거겠죠? 야생 치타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야생 치타들을 보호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 여기도 보시면요 여러분, might not이 왔네요. 않을지도 모른다. able 가능한, see 보다죠. 그래서 우리는 치타들을 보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언제? Near 가까운, future 미래. 그래서 다시 해석해 보면 어, 우리는 가까운 미래에 치타들을 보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만약 우리가 그들을 보호하지 않는다면. 음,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야생 치타들을 보호하지 않으면 우리는 가까운 미래에 야생 치타들을 보지 못할지도 모른다 라고 우리의 부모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 말은 즉슨 지금부터 치타들을 보호하게 되면 가까운 미래에도 치타들을 볼 수 있다는 뜻이 되겠네요. 그쵸? 음. 자, 여기까지 오늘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그 다음 문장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배운 내용들 그리고 특히 여기 앞에서 했던 단어들 있죠. 이 단어들 잘 공부해 놓으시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